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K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대한전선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플러스 4.8% 정도 상승한 상태에서 어제 종가 마감을 좀 해줬었죠. 자, 그러면서 대한전선 제가 앞전부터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5일선을 최대한 지켜가면서 종가상 5일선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상승세를 보여주려는 의지를 천명했었던 대한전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 그렇겠습니까? 그들은 이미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주가를 시작했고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과정에서 여기서 갑작스럽게 음봉이 떨어졌었던 날에는 뭐 때문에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장이 밀리면서 하락을 좀 했었지만 다시 한번 갭하락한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와 주면서 5일선 위로 어떤 식으로든 올라타려고 하는 시도가 지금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서 종가상 5일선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있었던 종가 중에 가장 최고가에서 종가를 마감해줬었던 이 대한전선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앞전에 이렇게 빠르게 다시 한번 5일선을 수복해주는 걸 지켜보면서 이미 이렇게 급하게 가겠다라는 의지를 우리가 분명하게 확인해 볼 수 있었던 대한전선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매도하실 만한 구간이 아니라고 반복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었고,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보시다시피 개인분들이 690만 주 가까이를 최근에 매도를 진행해버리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여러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어떻게 댓글에다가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냐면 신고가라고 한 번씩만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왜 댓글에다가 신고가라고 내가 달아야 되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다라고 하면요, 유튜브 측에서 알고리즘이 어떻게 짜여져 있냐면은 댓글이 많은 영상을 보면서 개인분들한테 추천을 해봐드린다라는 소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분들을 한 분 한 분 만나서 아 이거 좀 대한전선 좀 매도하지 마세요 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댓글에다가는 신고가라고 달아주시면서 구독이랑 좋아요까지 같이 눌러주시면은 이런 분들께 자동으로 영상이 추천이 되면서 이런 분들이 영상을 보면서 어떻게 하겠어요? 아, 내가 지금 대한전선을 매도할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겠다, 오히려 매수세로 참여할 수가 있을 뿐더러 매수세로 참여하지 않는다라고 해도 매도하고 나가면서 대한전선이 올라가는 것을 방해하진 않을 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댓글에다가는 신고가라고 한 번씩만 작성 부탁드리면서 구독이랑 좋아요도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한전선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건데, 일단 우리가 대한전선은 먼저 수급적인 측면을 안 보고 넘어갈 수가 없는 종목이죠. 자, 왜 그렇습니까? 자, 보시다시피 최근에 이 한 달 동안에 연기금이 72만 주 꾸준하게 매수세가 쏟아져 들어왔었던 연기금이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아주 조금 판 거니까 최근에 이렇게 덩어리 물량이 쏟아져 들어왔었던 걸 생각해 보시면은 이런 물량이 크게 이탈되지 않으면서 연기금, 우리나라에서 1번 수급으로 치는 연기금이 지금 매수해주고 있는 종목이면서 추가적으로 금융투자 같은 경우에도 2번 수급으로 쳐줄 수 있는 금융투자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180만 주 가까이의 매수세를 쏟아져 들어오면서 무섭게 상승을 견인시키고 있는 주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워낙에 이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샀다 팔았다 하지만 한 달로 놓고 봤을 때는 450만 주 가까이를 매수를 진행했었던 외국인들이고, 바로 어제 같은 경우에도 지금 프로그램 매수세를 생각해보시면 장 초반에 내려박나 싶더니만 이렇게 매수세를 질러봐주면서 끝까지 매수세를 질러봐준 상승을 견인해준 주체가 누구다? 바로 이 프로그램 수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프로그램을 쓰고 있는 건 뭐겠습니까? 바로 외국인들이 가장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제가 앞전부터 이 외국인들이 5일선 위에서 그러면서 신고가 영역 근처에서 딱 이렇게 종가를 주차시켜 놓는다라고 하면 이거 봐라 하면서 이 로직이 작동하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신고가에 있는 종목들, 본인이 이렇게 돈을 때려박았을 때 신고가를 보낼 수 있는 종목들을 가장 선호하는 것이 이 외국인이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의 로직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 실제로 어제 이렇게 매수세가 쏟아져 들어오면서 프로그램이 상승을 견인했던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구간에서 5일선 크게 이탈시키지 않으면서 야금야금 계속 상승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런 장대 양봉 같은 경우에도 만들어줄 수 있는 게 바로 프로그램의 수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또한 차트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렸었던 거는 이전에 있었던 거의 4년 가까운 박스를 돌파하면서 시세가 상승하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가 그렇다라고 하면 이 대한전선의 재무라든지 재료 같은 건 어떻습니까? 라고 말씀하신다라고 하면 재무와 재료도 모두 다 너무 좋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특히나 이 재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실적이 실질적으로 뒷받침이 되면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서 실적이 내년에는 더 좋아진다라는 전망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대한전선이기 때문에 우리가 실적에 대한 부분을 얘기 안 할 수가 없는 대한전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대한전선 상반기 매출 1.7조 원 기록이라고 되어 있고, 글로벌 수주 확대에 힘입어서 최고 실적 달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세계 분기 연속 매출 영업이익이 동시에 증가하면서 실적 개선세가 지속되고 있는 기업이고, 글로벌 수주도 확대되면서 유럽, 미국, 아시아 시장에서 성과를 내고 있는 사업인데, 거기다 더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 참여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책 수혜까지 같이 받을 수 있는 기업이면서 수주잔고 같은 경우에도 3.4조를 돌파하면서 최고치를 경신해주고 있는, 그야말로 안정적 재무를 기반으로 지속적으로 성장 중에 있는 대한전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서 전 세계적으로 놓고 봐도 이 해저 케이블이라든지 아니면 AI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케이블에 대한 전선에 대한 수요는 계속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엔비디아가 살짝 주춤했었던 구간도 있겠지만 긴 차트의 흐름으로 놓고 봤을 땐 계속적인 미친 상승세를 유지를 해줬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이 미중 무역 갈등에 이어서 미국과 중국의 AI 패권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미국 입장에서도 그리고 전 세계 시장의 입장에서도 당연하게도 뭐가 필요할 수밖에 없겠다. 이 AI가 필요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이 AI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에는 당연하게도 전선이 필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 AI라든지 변압기라든지 전선이라든지 원전이라든지 SMR이라든지 가스터빈 같은 기업들은 다 같이 가는 테마라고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좀 드렸었죠. 당연하게도 반도체도 이 AI를 구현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이다 보니까 HBM 같은 경우에도 무조건적으로 같이 올라가줘야 되는 그런 테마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모든 것이 다 맞아떨어지는, 아, 너무 순풍이 부는데 이럴 때 여러분들이 살짝 불안해지게 될 수 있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자, 여기 보시다시피 호반산업이라는 이름이 대주주의 목록에서 확인이 되실 텐데 지분율을 41.95% 들고 있는 기업이 바로 호반산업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호반산업이 이렇게 지분율이 굉장히 높은데 이게 왜 도대체 내가 불안해해야 되는 거죠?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요. 자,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호반그룹은 M&A 추진 이력이 수도 없이 많은 기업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금호산업 단독 입찰 후 무산. 한국종합기술 같은 경우에는 본 입찰 참여 후 무산이 됐었고, SK증권, 대우건설 전부 다 무산됐었던 부분이 확인이 되실 텐데, 이 호반그룹에 대해선 이전에 어떤 내용의 이슈가 있습니까? 호반그룹 한진칼 평가이익률이 83%를 달성했다라고 하면서 경영권 분쟁으로 차익 꾀하나라고 되어 있는 기사 타이틀에서 확인이 되실 텐데, 호반그룹 한진칼 지분이 18.46%에서 평가이익률이 83%에 달하는 이런 상황이 연출이 됐었고, 실제 경영권 확보는 가능성이 낮다 보니까 과거 인수전 참여 후에 매각으로 차익 실현한 바가 있다 보니까 한진칼 지분을 통해서 이걸 차익 실현하고 나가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는 게 아닐까라고 이때 당시에 기사가 쓰였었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렇다는 것은 만약에 대한전선이 이렇게 상승 흐름이 연출된 이후로는 호반산업이 어떤 것을 바로 블록딜을 진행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대한전선이 확률은 낮겠지만 충분히 이 부분도 나중에 이슈가 터져 나올 수 있을 만큼 지분율이 지금 높은 호반산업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굉장히 공격적인 행보를 보여주는 부분에 대해서 짚어봐드렸던 건 뭐냐면은 정쟁에 얽힌 대한전선, LS전선 기술 유출 수사 장기화 조짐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이번 사건은 단순한 기술 분쟁을 넘어서 모회사 간 대결 구도로 번진 것이 수사 지연의 한 이유로 거론된다라고 하면서 호반그룹은 LS전선의 모회사인 LS그룹을 상대로 압박 수위를 높이면서 지주사 지분 매입에 나섰고, 이에 대해서 LS그룹은 총수 일가를 중심으로 계열사 지분을 매각해서 방어에 나서는 등 대립이 격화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는 기사가 정확하게 확인이 되시죠. 그러니까 지금 LS전선과 이 특허 침해 논란으로, 기술 유출 논란으로 공방전을 벌이고 있는 이 호반그룹 측에서 LS그룹의 지주사 지분을 매입으로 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공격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는 호반그룹이다 보니까 혹시라도 이 호반그룹 측에서 대한전선이 나중에 상승하고 나면서 어떤 것을 진행할 수도 있다, 블럭딜을 진행할 수도 있다 보니까, 그러면서 과거에 이런 구간에서는 유상증자까지도 진행을 했었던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 번에 밀리는 구간이 연출될 수도 있다 보니까 흔들리지 마시면서 정확한 타점을 잡아가셔야 되는 대한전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것과 굉장히 synchronize가 되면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다? 바로 이 두산에너빌리티와 굉장히 주가가 synchronize가 되면서 움직이고 있었던 상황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왜 그렇겠습니까? 이런 구간에서 여기 위에 있는 게 지금 대한전선의 차트고 아래에 있는 게 두산에너빌리티의 차트인데 도대체 이게 같은 차트 아니에요? 라고 생각이 들 만큼 상승했던 구간과 하락했던 구간 또한 마찬가지로 중간에 한번 뾰족 솟았었던 구간까지도 정확하게 일치를 해버리면서 사실상 같은 종목 아니겠습니까? 라는 생각이 들 만큼 대한전선과 두산에너빌리티의 synchronity가 굉장히 있었다라는 말씀인데, 차이점은 뭡니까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4년간의 박스를 돌파하면서 이런 상승 흐름이 연출이 됐었고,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4년간의 박스권을 아직까지 상단부까지도 못 가줬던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차이가 났었고, 제가 그렇기 때문에 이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바로 이런 구간에서 대한전선과 두산에너빌리티의 이 차트의 유사성, synchronity를 말씀드리면서 대한전선이 이 추세선 상단을 돌파하려고 했었던 날에 영상에서 말씀드리면서 매수 타점을 드렸었던 대한전선이라고 하시면 되겠는데, 그날이 바로 10월 10일이라고 하시면 되겠고, 왜 하필이면 이날에 매수 타점을 드렸겠습니까 여러분들? 비슷하게 진행되는 종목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렇게 15% 상승 흐름이 연출되면서 이전에 있었던 박스권을 돌파를 해줬었기 때문인데, 그날이 바로 말씀드렸다시피 10월 10일이라고 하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10월 10일 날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에서 이 synchronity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대한전선을 매집주로 추천해드리고 난 이후로 시원시원한 상승 흐름이 연출됐다라는 말씀인데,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 지금 차트의 모양이 정확하게 대한전선의 차트와 일치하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시죠? 자, 이 차트랑 이 차트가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날 이후로 이렇게 대한전선이 시원시원한 상승 흐름이 연출이 되면서 단기적으로 몇 퍼센트 정도 보시다시피 62% 정도 수익권에 있는 대한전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대한전선 영상에서만 말씀드렸을 뿐 아니라 보시다시피 이전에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셨던 분들께 대한전선을 어떻게 한번 해보시자 16,460원 부근에서 잡아가 보시자고 말씀드리면서 대응방 링크까지 같이 안내를 좀 드렸는데, 여기 지금 대응방 상단에 보시다시피 10월 10일 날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대한전선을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전에 있었던 추세선 상단 돌파 시도하려는 흐름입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16,460원 부근에서 매수 타점으로 안내를 드렸고요. 우리가 말씀드렸다시피 대한전선 상승한 이후로는 호반산업 측에서 언제든지 뭘 할 수가 있다, 블럭딜을 단행할 수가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매도 타점을 잡아가야 되는 대한전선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대한전선 매수 매도 타점을 이렇게 실시간으로 안내 받아보시면서 대응방 링크를 통해서 여기 대응방으로 입장해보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위에 보이시는 번호인 010-2733-8461로 대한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시면 확인하고 대한전선 매수 매도 타점을 문자로 안내드리면서 대응방 링크까지 같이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현재 지금 이렇게 진행 중에 있는 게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 버튼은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참여해보시면 되겠는데, 현재 지금 이렇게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최종적으로는 구독자 100만 명 달성하는 것이 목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 전까지는 유료 전환할 계획이 없다 보니까 무료로 진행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 참여해서 수익 많이 보게 되시면 여기 영상 아래쪽에 있는 공유하기 토대로 내가 이 채널 통해서 수익 많이 받습니다라고 하면서 주변 분들께 공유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 좋아요 같은 경우에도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나올 때마다 꾸준히 시청해주시면서 구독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최종적으로는 구독자 100만 명 달성하는 것도 가능할 거라고 생각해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 참여 많이 해보시면 되겠고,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라고 해서 보이실 겁니다. 이걸 딱 클릭해 보셨을 때 이렇게 링크가 하나 확인이 되실 텐데, 이 링크 자세히 보시면은 이상한 스팸 같은 게 아니라 전화번호가 적혀 있고 여기 위에 있는 번호랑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시죠? 이걸 딱 클릭해 보셨을 때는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바로 연결이 되실 텐데, 문자 내용에 이미 뭐라고 적혀 있어요? 문의라고 해서 적혀 있습니다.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대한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서 뒤이어서 제가 매집주도 한 가지 추천드릴 건데, 어떤 매집주에 여러분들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들 정말로 미쳐날뛰는 시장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대한전선 끌고 가시면서 수익 볼 수 있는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까지 여러분들께 한 종목 준비를 해뒀다라는 말씀이고요. 자, 여러분들께 이 비만 치료제 관련 매집주를 소개를 해봐드리기 이전에 바로 직전에 진행했었던 매집주가 뭡니까 여러분들? 로보스타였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여기 지금 자막에도 뭐라고 나와있어요? 많이 들어보셨죠? 로보스타가 어떻냐면요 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 로보스타의 케이스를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께 새로운 매집주에 대해서 이게 매집주입니다 라고 해서 딱 추천을 드렸을 때 여러분들 돌아오는 반응이 이게 매집주라고요? 별로 매수하고 싶은 생각이 안 드는데, 이런 식의 반응이 돌아온다라고 하면 우리가 굳이 이걸 진행하는 이유 자체가 없기 때문에, 신뢰라는 것 자체가 전혀 안 가기 때문에 이전에 진행했었던 이 로보스타의 케이스를 토대로 여러분들께 검증을 해봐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 지금 아래쪽에 보시면은 휴림 로봇 영상에서 대놓고 로보스타를 잡아가 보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조회수가 3600분 가까이가 시청해주시면서 9월 13일 날 찍었었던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우리가 로보스타의 차트에서 정확하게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자, 바로 어떤 구간? 이런 구간에서 9월 12일이 금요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은 9월 13일은 토요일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제가 로보스타라는 종목을 안내드리면서 그 이후로 로보스타가 이런 상승 흐름이 연출되면서 단기적으로 몇 퍼센트 정도?
226% 정도 상승 흐름이 연출됐었던 상황이고, 이 로보스타 최근에 이렇게 많이 좀 떨어졌는데 매도 타점은 잡은 겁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렇게 최고가로 치달았었던 11월 3일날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좀 드렸는데, 저기 대응방 상단에 보시다시피 11월 3일날 로보스타를 어떻게 한번 해보시자, 현재가의 전량 매도해보시자라고 말씀드렸었고, 아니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올라가고 있는데 왜 매도 타점을 잡았죠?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설명을 드리자면은 투자 경고로 들어가게 되는 케이스에서는 4에서 5일 정도까지 조정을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 매도하고 재매수 타점을 잡는 것이 투자 경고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매도 타점을 드렸었던 로보스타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로보스타의 케이스를 토대로 이전에 진행했었던 매집주는 검증을 해봐드렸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이번에 가져온 매집주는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최근에 보시면은 G2G 바이오라든지 아니면 ABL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이연상으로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셀트리온이라든지 아니면 리가캠 바이오, 그리고 로킷헬스케어 또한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올릭스라는 종목도 있죠. 이 올릭스라는 종목 보시다시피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올라가면서 월봉상 최고가에서 놀고 있는 신고가 종목이고, 또한 마찬가지로 D&D 파마텍이라는 종목도 이렇게 월봉상 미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인데, 만원대에서부터 시작해서 8만원대까지 지금 올라왔으면 대략적으로 8배 가까이 상승 흐름이 연출됐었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종목들의 공통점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D&D 파마텍 같은 경우에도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이고, G2G 바이오, 올릭스 전부 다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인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가져온 매집주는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이고, 보시다시피 머리통을 지금 빼꼼히 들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긴 추세로 놓고 봤을 때 이 종목 과거에 이렇게 화려한 상승 흐름을 보여줬었던 다분히 끼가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종목이 이렇게 상승했던 것을 거의 대부분 다 반납하면서 이렇게 하단 추세선을 만들어주면서 이전에 상승하기 전까지 다 내려온 상황에서 바닥을 다지면서 한 단계 한 단계씩 레벨업을 하면서 이전에 있었던 고점을 찔러놓고 빼는, 그러면서 여기서 물량 소화를 해주는 이런 매집 패턴이 발견됐다라는 말씀이고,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바로 이런 다음번 구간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까지 상승했을 때는 몇 퍼센트예요? 약 100% 정도 상승이 연출되는 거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지금 최근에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들이 미쳐 날뛰는 장인 걸 생각해봤을 때는 충분히 이런 구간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인데, 여기까지 상승했을 때는 200% 정도 상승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아니 이렇게 200%씩 상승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내가 이걸 어떻게 믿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설마 없으시겠죠? 제가 말씀드렸었던 로보스타가 226% 올라가는데 한 달 반밖에 안 걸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번 시즌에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 무조건 잡아가야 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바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무슨 얘기까지 했어요? 요 비만과의 전쟁을 선포하면서 이 지원금을 줘가면서까지 약값을 인하하려고 하는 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약값을 인하한다라고 했을 때는 원래 한 명이 맞을 거가 어떻게 된다고 해요, 여러분들? 23명까지도 맞을 사람들이 늘어난다고 되어 있는 분석이 있는 만큼, 그만큼 전 세계적으로 놓고 봐도 이 비만 치료제 시장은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멘텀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런 이유 때문에 일라이릴리라는 종목이 미친 듯이 신고가를 가고 있었던 상황인데, 이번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 한번 참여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2733-8461로 대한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실 때 뒤에다가 비만까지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는데, 이번 종목도 로보스타처럼 시원시원한 상승 흐름이 연출된 이후로는 여러분들께 딱 공개할 겁니다. 공개했을 때 여러분들이 아, 그냥 그거 받아가서 수익 볼 걸 그랬는데 라고 아쉬워하지 마시고 2733-8461로 대한 비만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시면 이번 종목까지 여러분들께 같이 안내드려 볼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다시 한번 대한전선 이야기로 돌아와서 우리가 정리를 좀 해보자면은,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5일선을 타고 올라가면서 어제 이전에 있었던 종가보다 최고가에서 마감을 좀 해줬었고, 오랜 기간 동안에 정말로 오랜 기간에 박스를 거쳐서 시원시원한 상승 흐름을 연출해주고 있는 과정인데, 뒷배경에 뭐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보시다시피 호반산업이라는 최대 주주가 있는 만큼, 그러면서 과거의 호반산업 같은 경우에는 지분 매각에 대한 이슈로 투자를 해놓고 차익 실현하는 부분의 이슈가 터져줬었던 만큼 충분히 상승 흐름을 연출한 이후로는 어떤 게 터져나올 수가 있다? 블록딜에 대한 부분이 터져나올 수가 있고, 앞전에 어떤 종목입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 중공업이라는 종목이 이런 구간에서 주가가 상승한 이후로 블록딜이 진행됐었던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어떤 구간에서 블록딜이 일어났었던 거냐면, 이렇게 주가가 상승한 이후로 5배 가까이 상승 흐름이 연출됐는데, 이렇게 내리는 구간에서 블록딜이 진행되면서 이 블록딜이라는 것 자체도 여러분들 받아간 주체가 있기 때문에 성립되는 것이다 보니까 다시 한번 꺾어서 V반등을 해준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블록딜을 참여했었던 인원들에게 탈출할 기회를 줘놓고 어떻게 됐어요? 그 이후로 이렇게 지금 꺾이고 있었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서 여기 보시다시피 에코프라임 마린 퍼시픽이라는 회사가 48% 가까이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인데, 이 회사는 사모펀드라고 보시면 되겠고, 블록딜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어떻게 진행이 된다? 최고점에서 진행되는 게 아니라 상승을 시켜놓고 내리는 구간에서 시작된다라고 하시면 되겠는데, 만약에 블록딜이 진행된다라고 하면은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상승을 보여준 이후로 내리는 구간에서 팔고 나갈 확률이 가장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확률이 그렇게까지 높지 않은 상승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호반그룹 같은 경우에는 대한전선을 인수한 의도를 우리가 어떻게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까? 처음에는 이제 사업 포트폴리오 다각화라고 보시면 되겠죠. 왜 그렇겠습니까? 호반그룹 자체가 어떤 곳이에요? 바로 건설을 바탕으로 성장한 회사다 보니까 이 전선이라는 것으로 확장을 시키면서 어떤 것까지 같이 노리려고 하는 것이다? 바로 이 신성장 동력을 추진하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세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글로벌로 진출하려는 의도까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글로벌적으로 놓고 봤을 때도 전력이라든지 아니면 해저 케이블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서 이 대한전선을 인수를 했었던 호반그룹이 아닐까라고 우리가 그 의도를 파악해 볼 수 있는 상황에서, 어쨌든 간에 그렇다 하더라도 주가가 너무나도 많이 오르면 이렇게 지분을 많이 들고 있는 것보다야 약간 덜어내면서 블록딜을 진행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라는 판단이 만약에 든다라고 하면 충분히 블록딜도 진행될 수가 있다 보니까 우리가 정확하게 매도 타점을 잡아가는 것이 매우 중요한 대한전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2733-8461로 대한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시는 분들께는 대한전선 매수매도 타점을 문자로 실시간으로 안내드리면서 대응방 링크까지 같이 보내드릴 건데, 현재 지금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참여 많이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대한전선 영상 촬영을 좀 해봤는데 제가 앞으로도 이 대한전선 관련해서 긴급한 내용의 이슈가 발생할 때마다 그리고 긴급한 타점이 발생할 때마다 여러분들께 빠르게 영상 촬영을 해드릴 거다 보니까 영상 종료하기에 앞서서 구독이랑 좋아요 아직까지도 안 눌러주신 분들 있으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다음번 영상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